예, 홀로 장로님의 그 치하사 참 이렇게 들으면서 가슴이 뭉클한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아, 아브라함이 갈대 우르를 떠나서 지시하는 곳에 뭐 갔다는 걸 여러분들 아마 성경에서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아, 저는 항상 그 지명이 나름의 그 사람의 운명을 어느 정도 예언하지 않을까 그런 제 나름의 그 생각을 갖고 있는데, 그 우리 잘 알다시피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가라는 대로 갈 때까지 가라고 해서 갈대를 우르르 하고 떠나가지고 아, 하나님께서 지시하는 곳으로 간 것과 마찬가지로 제가 여기 오기 전에 안산에 살았습니다. 근데 잘 알다시피 안 산다고 해서 제가 이 부산으로 내려오게 됐습니다. 아, 아마 그 제가 그 당시에 주부에 보니까 인도자가 안용훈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clears throat> 아, 제가 이천일 년도에 내려왔는데, 아, 우리 그 안용훈 목사님하고 이전에 제가 에스에프씨를 했는데 우리 안 목사님이 그 에스에프씨 간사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인연으로 제가 이 온천교회 온 지 이십오 년째가 됩니다. 그래서 너무 이 정말 그 아브라함이 예수, 하나님의 그 어? 명령을 받아서 간 것처럼 안산을 떠나서 이렇게 부산에 와서 정말 이 고향같이 온천교회에서 사역을 감당하게 된 것 같습니다. 어, 제가 글로 답사를 준비했습니다. <clears throat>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저희들은 오늘 이렇게 장로, 집사, 권사로서의 사역을 마무리하며 은퇴하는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와 사랑을 되새기며 깊은 감사의 마음을 올려드립니다. 저희들은 부족하고 연약한 존재들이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어 주의 몸된 교회를 섬기도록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그 은혜로 이 자리에 설 수 있었고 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섬기며 동역할 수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또한 온천교회에서 함께 섬겼던 여러 동역자들과 성도님들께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의 기도와 격려, 사랑이 있었기에 오늘 이 자리에 오게 되었다고 생각됩니다. 그동안 온천교회를 섬기며 함께 기도하고 찬양하며 하나님을 섬길 수 있었던 시간은 제 삶에서 가장 값진 순간들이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걸어온 이 길에 대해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한국은 공식적으로 전체 인구 중 육십오 세 이상이 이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초고령 사회에 진입했다고 합니다. 특히 은퇴 시니어 세대가 다수를 차지하는 사회에서 우리가 어떤 역할을 하느냐에 따라 사회의 미래는 밝을 수도 있고 그 반대일 수도 있습니다. 저는 교회에서도 마찬가지라고 생각됩니다. 우리는 단순히 어르신으로 열애되는 것이 아니라 교회를 이끌어 나가는 중요한 동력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각자의 위치에서 새로운 역할을 찾고 그 역할을 통해 교회에 기여하며 젊은 세대와 함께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는 은퇴를 맞이하여 새로운 길을 걷게 됩니다. 비록 장로, 집사, 권사로서의 임무를 내려놓지만 여전히 하나님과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은 변함이 없을 것입니다. 앞으로도 기도와 작은 섬김으로 교회를 위해 힘쓰겠습니다. 오늘 은퇴식에 설교로, 기도로, 격려사로, 그리고, 그리고 찬양으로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끝으로 저희의 은퇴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임을 다짐하며 여러 성도님들과 함께한 모든 시간에 감사드리고 늘 건강하시며 하나님의 풍성한 축복이 가득하시기를 소원합니다. 시편 칠십이 편 십팔 절을 같이 나누면서 마치고자 합니다. 하나님이여, 내가 늙고 백발이 되었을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마옵소서. 내가 주의 능력을 이 세대에 알리며 주의 능력을 모든 후손에게 알리리이다. 감사합니다.